혹시 여러분들께서는 강아지를 키우시려는 분들이 있을까요? 반려견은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하며 책임을 져야 하는 만큼 입양하기 전 마음을 단단히 먹고 체크리스트를 확인하면서 빠진 것은 없는지 꼼꼼하게 확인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오늘은 강아지를 입양하기 전 확인해야 할 필수적인 체크사항들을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경제적 준비입니다. 강아지들이 재밌게 놀 수 있는 장난감과 사료 등에도 비용이 많이 들며 추가적으로 진료비, 예방접종, 소모품 비용, 그리고 강아지가 아플 때 발생할 수 있는 비용 등이 포함되므로 강아지를 키우는 데 드는 경제적인 부담을 감당할 수 있는지를 고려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시간적 준비입니다. 강아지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것도 가장 중요한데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강아지와 놀아주고 산책하고 기본적인 훈련과 사회화를 위한 시간을 할애할 수 있는지 중요합니다. 내가 바빠서 강아지한테 매우 소홀히 대한다면 나와 강아지 사이의 유대관계도 무너지고 서로의 신뢰가 잃는 만큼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입양 전 마음의 준비입니다. 강아지는 입양을 하면 최소 십 년 이상은 함께할 동반자이기 때문에 강아지와 함께할 장기적인 마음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또한 새로운 가족 구성원으로 강아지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는지, 입양 결정이 즉흥적이지 않았는지, 가족 모두의 동의가 있었는지 등을 고려해야 하며 강아지를 키우기 위해 많은 정보가 필요로 하기 때문에 지식과 준비가 충분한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강아지의 건강 체크입니다. 입양 예정인 강아지의 건강 상태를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변의 상태, 눈과 귀의 청결함, 피부 상태, 예방접종 여부 등이 포함되며 강아지가 활발하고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보이는지도 관찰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생후 이 개월인지 체크입니다. 강아지를 입양하시기 전에는 생후 이 개월인지는 꼭 확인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동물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법에 따르면 생후 이 개월이 지나지 않은 동물의 판매는 불법이라고 하기 때문에 생후 이 개월이 지났는지 꼭 확인이 필요하며 생후 팔 주에서 십 주 사이의 강아지가 분양받기 좋은 시기라고 합니다. 오늘은 많은 예비 보호자님들께서 궁금해하셨을 입양 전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강아지들은 입양을 하게 되면 몇십 년 동안 함께하는 동반자가 되는 만큼 이 체크사항들은 꼭 확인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